그러면은 일단 큐브부터 잠깐 해보자. 큐브부터 하고 오십만 원 충전해서 이십오만 원은 드랍템 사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출발해볼게요. 아, 윗잠재 시시, 시시한 주제에 왜 뜨지를 않냐. additional이 더 어렵던데 요즘 보니까. 지금 luck 삼십 퍼센트만 세 번 돌렸어요. 덱스럭. 뭐야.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임이라니까? 아니 분명히 나는 팔만 원을 썼는데 진짜 한 팔십 초 내로 끝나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잠깐만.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동 공중분해 분해한 기분은 어떤가요? 일상이라 아무 생각이 안 듭니다. 자, 이십팔억으로 쌍드랍템 하나 살 수 있나요? 님들? 자, 제일 싼 거. 드롭률. 아니 내가 띄울까? 이거 너무 개 사기꾼들인데? 자, 제일 싼 거 삼십팔억? 염병을 한다. 니들이 지금 장난치냐? 자, 내가 두 셋 안으로 쌍드 뽑아보겠습니다, 님들. 저 혐사꾼 분들을 제가 싹 다 쳐낼게요. 아, 난 솔직히 이거 제대로 효율이 있는지도 모르겠어. 난 껴도 모르겠던데. 에이치피 두 줄 엠피, 힘 엠피 에이치피, int 힘. 맥 벌써 이탈 났죠? 이제 다 왔어요, 거의. 이제 뜬다는 거예요.
잠시 후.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슬슬 느낌이 좋지 않은데. 어, 이탈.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아직 두 셋 정도면은 별것도 아니니까. 지금 두 셋이면 얼마였지? 겨우 오억밖에 안 해요. 진짜로 최소 삼십팔억까지는 안 쓰거든요. 떴냐? 떴냐? 와, 잠깐만. 이거 좀 큰일 났는걸? 큰일은 개뿔. 그럼 블랙큐브 하나 조져볼까요? 불큐 한 세트로 정리해볼게요. 아, 근데 뭔가 이거를 엿다 쓰면 삼십육 퍼센트 뜰 거라는 강한 기운이 보이는데. 오케이, 반 나눴었어.
어림없는 소리.
가자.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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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하프 쌍드가 괜히 사십억 하는 게 아니다, 해줘야. 아니, 나는, 나는 남들이 다 yes를 할 때 no라는 길을 걸을 거야. 내가 그 편견을 깨부수겠어. 아, 말도 안 돼. 이렇게 안 뜨는 게 아닌데. 정말 말도 안 되네, 이거. 설마, 아, 이래서 안 뜬 거였어. 잠깐만. 저거 거꾸로 해놓으면 안 떠. 민간요법 on 할 수 있어. 요즘 큐브에 소득이 하나도 없어요. 큐브에. 아이템 드롭률, 아이템 드롭률 매수 획득량, 아이템 드롭률 매수 획득량, 매수 획득량 아이템 드롭률, 매수 획득량 아이템 드롭률. 적당히 하고 나오라고. 내 전재산. 아, 아 이탈 이렇게 떴네. 아니 왜 하루 캐시 충전 한도가 있는 거냐 도대체. 하루에 그냥 오백만 원 충전해서 한 방에 끝내고 싶은데. 아, 짜증나. 아, 어떡하지. 뭐 팔 것도 없는데 이제.
아, 아니야. 블랙하트. 내가 지금 버린 블랙하트만 두 명이나 두 마리나 돼. 미안하다 블랙하트. 세 개째, 세 개째까지 버릴 순 없다. 아, 이, 이건 버릴 수 없어. 그러면 한 번만 버려볼까? 자, 빨리 팔리면은 버리겠습니다. 한번 제 아들 하나 보내볼게요. 블랙하트 십구억. 그렇다면 해조가에 하나 줘본다.
혜진바닥길님 후원 이천 너무 감사해요. 껌 수고바이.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십 초, 십, 구.
드드럭 슬리퍼 하프 이어링 살래 형.
아, 아, 잠깐만요. 아, 이천. 아, 잠깐만. 이렇게 바로 팔린다고? 미안해. 내가, 내가 평생 나 원망해. 너의 영혼, 영혼 자체는 헛되지 않게 내가 꼭, 내가 반드시 성공시킬게.
십이 초 후.
제발, 제발 헛되지 않았기를. 힘럭. 그냥 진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드드 직, 직접 뽑는 거 내가 평소에 이런 거 하면은 바로 뜨거든요. 보여드릴까요? 그런 의미로 고근 좀 돌려볼게요. 덱스 힘, 엠피에러. 아, 제발 하나라도 수학 좀 있어라. 제발 좀. 어떡하지? 전재산 다 날려버렸는데. 이거 이구구구구구구 원에 올리면 일 초 만에 팔릴까? 갑자기 궁금한데. 열두 시에 다시 드랍템 하나 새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어, 이십 세 자식 잠깐 타임. 오 분 뒤 용용아 미안하다 하면서. 와, 십오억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스바로. 아, 고맙습니다. 근데 어, 토베나잉 좀 치워주시면 오케이. 이것 때문에 안 뜬 듯. 그러면 베아코로 가자. 아, <laughs> 마지막에 아 채팅 올라왔는데. 시청자가 준 소중한 십오억 하프 따위에 돌리지 마라. 그럼 어디다 돌려 이 자식아. <laughs> 고통의 근원에 돌려? 지금 이게 가장 급한 건데. 드롭률, 덱스 인트럭, 인트 에이치피. 이거 봐 이 자식들아. 최강 옵션 띄었지. 드랍률, 매획, all stat. 고맙습니다 선배님들. 존나 간단하죠? 정확히 한 삼십팔억 쓴 것 같습니다. 삼십팔억 주고 드매에 잡옵 하나 얻느니 제가 스스로 all stat 하나 끼얹어서 완벽하게 했습니다. 역시 해조편 삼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두 개를 더 구해야 되는 거지. 마이스터 링하고 올마이티 링. 제일 비싼 것들 아니야 이거? 자, 그러면은 일단 시작은 드랍템 그 다음으로 싼 게 뭐예요? 마이스터 올마이티 링? 레전더리 마이스터 올마이티 링 찾아볼게요. 오, 가격 딱 봐도 엄청 쌉니다. 어, 아닌데? 아니 미친. 아니 장난하냐 얘네들? 아니 레전더리 사십억? 이게 사람이야? 쌍드 한번 볼게요.
구십구억 웃기고 있는다. 내가, 내가 띄운다. 장난치냐 진짜? 이걸 직작으로 띄워야지. 이 양아치 가격을 왜 사 도대체. 몇십만원 써도 쌍매 쌍드 매드 못 뽑을 수도 있어. 내가 지금 이걸 뽑았다. 어떤 혐사꾼이 삼십팔억의 하프 이어링 쌍드 뽑아놨길래 내가 그만큼 써서 이 완벽한 옵션 뽑아냈다. 갑니다. 이거 삼십팔 개 안에 레전더리 갑니다. 삼십칠 개. 아 제발 제발. 백억 주고 이런 양아치 금액을 살 생각 없다고. 백억인 이유가 있었다. <laughs> 아니, 레전 가면 계정 판다. 열세 개 안에 레전 가면 계정 판다. 제발 이거 비싸게 사가주실 분 없으신가요? 힘 구구육 이십사 퍼센트인데 이거 괜찮거든요? 아 제발 나 돈 없어. 제발 여기서 끝내줘. 제발. Legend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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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egendary. Nice. 수고하셨습니다. 존나 쉽죠? 내가 이럴 줄 알고 직작을 한 겁니다. 백억 하지 마세요. 저한테 처맞기 싫으시면 백억 오십억으로 낮추세요. 도대체 왜 직작을 안 하는지 모르겠네. 바로 이름 새겨줬습니다. 아메 아아. 그러면 이번엔 매매여야 되네. 나 그럼 바로 그냥 이걸로 여러분들 그거 갈게요. 저 기분 나빠서 레전더리 그냥 바로 갈게요. 유니크라도 가줄 순 없겠니? 야, 선 많이 넘는구나 니네. 열 개 안에 유니크 못하면 게임 접을 거야 나. 아니 진짜 뭐해? 됐어, 이제 레전더리 가면 돼. 못 가면 게임 접을 거예요. 나이스, 진짜 셨네요. 와, 고맙습니다. 이제 뭐, 뭐 뛰어야 된다고 내가? 조금 위험한데. 아이고, 칠억 칠천. 아잉이랑 빠밤 와 갔다. 빠밤 빼고. 아니, 옵션이 안 뜨는 한이 있어도 난 버릴 수 없어. 이 거지 같은 얼굴을 차마 낄 순 없거든요. 그러진 않을게. 난, 나는 자존심은 살릴 거야. 아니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아, 먹튀라고? 아, 알았어. 그러면 바꿀게. 자, 엠피의 방어력 int, 방어력 엠피 덱스, 드롭률 엠피, int int 에이치피. 이건 불큐로 하는 게 나으려나? 좀 안되네. 기대값 정리 영상 있어요 유튜브에. 아, 불큐비 이득이라는 결론. 아 그래요? 블레이징. 아, 나비, 나비 들어가 보자. 나비. 자, 나비야, 미안하지만 너 좀 다 좀 털어보자. 아니 해줘야 이런 거 다 팔면 부캐 대체 못 끼냐. 이거는 팔아도 되지 않을까? 이거 얼마 정도예요 대략적으로? 보존 얼마 안 한다고요? 자, 좋은 매물이 있나 확인해주고. 어, 충분히 좋은 매물 하나 더 있네요. 자, 크로아 혐사꾼 분들 다 모여주세요. 눈물이 나고 손발이 떨린다. 진짜 나도 팔고 싶지 않은데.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비싼 거 현재 보보공의 공공방 이백억입니다. 이거보다 좋고 이거보다 안 좋거든요. 비스, 이거랑 거의 동급이에요. 이거랑 그냥 동급이에요.
가져가라. 가져가라. 오 초 기다린다. 오, 사, 삼, 이, 일. 기회를 한번 드렸으나 사가지 않았습니다. 좀 더 올라갑니다 이제. 자, 가져가라. 좋아, 이 정도로 만족을 못한다 이거지. 해줘야 백사십 쿨거한다. 너는, 너는 양아치야. 너는 사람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땐. 확성기고, 어, 확성기 한번 써볼까? 그럴까? 그러면은 더 비싸게 사갈 것 같기도 한데. 경매장에 이거 백육십오억에 올린다. 실화냐? 난 말했다 형사들아. 육, 오, 사. 아, 그럼 한 번만 마지막 기회 준다. 정말 마지막 기회야 이건. 자, 딱 십, 이건 정말 십 초. 십, 구, 진짜 오 초. 오, 사, 삼, 오 초. 오, 사, 삼. 휴, 재밌다. 휴, 개재밌다. <laughs> 오! 오! 오, 팔린 줄 알았어. 깜짝이야. 팩트 백십일억에 십 초 올려도 안 팔림. 요새 누가 매르함. 저거 분명히 혐사꾼이다. 저거 지금 경매장에서 눈 부라리고 완전 대기 중인 경, 혐사꾼이다 저거. 아, 근데 진짜 아무도 안 산다. 일삼삼삼. 오 초. 오, 사, 삼, 이, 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베어스 그린 사면 되죠? 일단 쌍드템은 님들 맞죠? 일단 구십억. 아니 근데 가격이 얘네들이 너무 선 넘는데? 아, 나 일단 뛰어보자. 일단 추업부터 뛰어보자. 뭐야 뭐야, 누구 싸워? 누가 싸워? 누가 싸워? 왜 싸우는 거야 왜? 이런 건 절대 소통 안 함. 또 또 또 뭘 소통을 안 했을까 우리 친구. 뭐가 그렇게 분노 폭발을 했을지 한번 들어보자. 너무 싸게 팔았잖아. 아, 뭐 나 허구한 날 손해보는 타입인데 뭐 어때요? 생각해주시는 거는 감사한데 저 지금 돈이 더 급해요. 근데 족된 거 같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일단 베어스 그린 사버리자 그냥. 나 매매 all stat 산다. 가위 횟수 없지? 샀습니다. 자, 이걸로 이제 저 마이스터링까지 하면 나 풀매획 다 맞추는 거 맞죠? 풀 쌍매 다 맞춘 거 맞죠? 오케이, 일단 돌려볼게요. 제발 드메 떠주면 좋겠다. 그러면은 딱 균일감 있게 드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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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는 건데. 매획템으로 최대 백 퍼센트 아닌가요? 쌍드가 좋아 보이는데. 아, 그래요? 매획은 드랍템으로 백 퍼센트가 최대예요? 아, 뭐야?
사십, 팔십. 아, 뭐야? 아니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딱이네. 그럼 지금 매획에 드랍 나오면 돼요. 제발 보여주자. 듬에 딱 하나씩 나와주자. 성형 역겨워 죽겠다. 저 성형 때문에 안 뜨는 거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갈까? 베아코? 기다리고 있었대요. 갑시다. 베아코. 매획 이십. 아, 이탈 매획 이십. 아, 뭔가 또 팔러 가야겠다. 아, 나비야. 이거, 이거 내가 오로라에서 에디 칠호 수입한 건데. 그러면 내 거 중에 팔 거는 없는 건가? 뭔가 팔 것이. 아, 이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큰일 났다. 이게 눈에 갑자기 밟히기 시작했습니다. 님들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이거 보낼 때가 됐나? 알았어. 오늘 종결 짓겠습니다, 님들. 부주돈에 손대보겠습니다. 부주돈. 어? 어, 소카 오백 개. 그러면은 백 개당, 백 개당 얼마야? 육백만 원. 육백, 매, 육백만 매소니까 백 개당 육억 원. 육오, 삼, 삼, 삼십억? 이야. 아, 이거 건드나? 아, 이거에 손대야 되나? 잠깐만. 이게 해조지. 이래서 내가 해조 방송 본다. 상남자. <laughs> 나는 쓰레기인데. <laughs> 아니야, 십억만 써보자 일단. 부주권은 건들지 마. 선 넘는 거야 하시는데 지금, 지금 부주가 쓰라고 카톡한 거예요. 눈물이 떨리고 손발이 나. 방어력 올스탯 덱스럭 럭인트 엠피. 아, 아 어떡하지? 부주 코잼 손대야겠는걸? 아, 진짜 이러면 큰일 나는데. 강화 운망계정님 빌려줄게요? 예? 어? 어? 기, 기한은 얼마나죠? 와, 그러면 만렙 찍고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강화 운망계정 형님께서 이거를 빌려주십니다. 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근본의 아잉, 역시 피부 까무잡잡한 아잉 너무 천사입니다. 까먹으면 안 됩니다. 강화 운망계정. 오케이. 이거 잠깐만, 이거 팔게요 님들. 나 이거 팔고 부주 돈 손댄 거 다시 메꿔놓을래. 자, 사십사억. 저랑 거의 동일한 거. 드롭률에 인트 인트. 저건 매획에 럭럭이거든요. 해조가 준다. 삼십구억 가져가. 삼십구억이다. 장교불이다. 그렇지. 아, 기분 좋아. 그래도 맨날 큐브만 돌리고 옵션 못 띄우고 공중분해 하는데 돈을, 그래도 오늘은 값지게 드랍템에, 드랍템 맞추는데 써서 기분이 좀 좋네요. 완전 날렸다는 느낌은 없어서.